코카콜라, 펩시, 스프라이트, 닥터페퍼. 전혀 다른 브랜드인데 왜 병 모양은 그렇게 비슷할까요? 그건 단순한 디자인의 문제가 아니라 전략적으로 계산된 마케팅 공식 때문입니다. 우선 탄산음료의 병은 대부분 곡선형 구조를 가집니다. 이는 손에 쥐기 편하고 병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형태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 곡선형 병이 청량감과 가벼움, 속도감을 시각적으로 전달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코카콜라는 1915년부터 여성이 들고 있는 코르셋 같은 병 디자인을 채택했어요. 이는 단순히 아름다움 때문이 아니라 소비자의 감성을 자극하고 브랜드를 기억시키기 위한 상징적 장치였죠. 또 하나의 이유는 매대 전략입니다. 비슷한 실루엣을 가지면 선반에 진열될 때 카테고리 통일감을 주면서도 상표 색상 라벨로 브랜드 차별화가 더 명확해지죠. 즉 병의 모양은 맛이 아니라 인지를 위한 포장입니다. 소비자는 병을 보고 이미 맛을 예상하고 심지어 어떤 이미지를 가진 사람처럼 느끼기도 합니다. 그게 바로 형태 마케팅의 핵심이에요. 우리가 생각 없이 고른 탄산 한 병, 그 디자인은 이미 우리의 감정과 기억을 조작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